일 분 안에 덱 추천해주는 롤토형입니다. 이번 패치에서 무엇이 바뀌었는지 짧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시스템입니다. 이, 삼, 사 스테이지 피브이 라운드에서 일관성이 더해졌습니다. 이제 항상 몇 가지 골드와 아이템을 확정적으로 제공합니다. 이제 아이템, 골드 둘 다 아예 안 주는 경우는 없어지겠네요. 지난 패치에서 아이템 수를 줄였던 것을 다시 늘립니다. 하지만 골드 드랍은 다소 줄었습니다. 바위게, 광란에게는 이제 플러스 일 구성요소 아이템을 추가로 제공합니다. 그리고 이성 조우자 판에서는 같은 스테이지에서 이성이 나올 확률이 줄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챔피언 보겠습니다. 코그모는 일성, 이성일 때 피해량은 줄었고 사성일 때 피해량은 늘었습니다. 코그모는 지속적으로 버프 시키다가 드디어 너프를 시키네요. 근데 선봉대 코그모가 명멸검이 없으면 그렇게까지 좋은지는 모르겠어서 이건 좀 아쉽네요. 다리우스 버프 그리고 에코와 르블랑이 같이 버프를 받습니다. 르블랑은 계속 버프를 받고 있는데 책략과 reroll 대기 티어로 올라올 수 있을지는 패치 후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라오이 삼성일 때 체력 회복량 증가, 진 최대 마나 감소, 스카너 삼성일 때 피해량 증가, 그리고 이 코스트 기물이 전체적으로 버프를 받습니다. 지금 그브 reroll이 굉장히 핫한데 라아스트랑 뒤에서 보겠지만 세나 그라가스도 버프를 받고 황금 황소는 육 시너지만 너프이다 보니 그브 reroll은 일 티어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것 같네요. 자, 다음 페이지에서 베인 공속 버프. 근데 구인수가 리뉴얼돼서 베인 reroll이 다시 올라올 수 있을지는 의문이긴 하네요. 그라가스, 바루스 마나 버프, 세나 기본 지속 효과 피해량 버프. 초가스는 일성일 때, 이성일 때 얻는 체력이 증가했고 삼성일 때는 너프네요. 사실 삼성까지는 많이 안 봐서 실질적으로는 버프로 보입니다. 챔피언 조정 내용은 다 살펴봤는데 메타가 확 엄청 드라마틱하게 바뀌지 않을 것 같네요. 다음으로 시너지 보겠습니다. 시너지는 다섯 개가 조정됩니다. 그동안 다이나모가 사기였죠. 앨리스 reroll, deck up 다이나모 등 이런 상황을 감안해서 너프를 진행하는 것 같네요. 다음은 너프 받고 잘 안 쓰이던 엑소테크 체력과 공격 속도가 버프됩니다. 이건 칠소테크 다시 사용해라 이런 취지겠죠? 현 시점 사기인 황금 황소가 피해, 증폭, 조합 아이템 확률이 감소됩니다. 그래도 돈 증강 먹고 스택 잘 쌓으면 괜찮아 보입니다. 범죄 조직은 체력과 피해 증폭이 버프받습니다. 선봉대는 육 시너지보다는 사 시너지가 많이 쓰였는데 육 시너지 버프 해주네요. 앞에 코그모 너프가 상쇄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아이템입니다. 아이템은 새롭게 나온 정령의 형상, 공허의 지팡이가 버프를 받습니다. 그리고 제일 사기 아이템 스테락이 드디어 너프를 받습니다. 찬 구인수, 정령의 형상, 공허의 지팡이는 버프를 받고 찬 스테락, 철퇴는 너프를 먹네요.
유물 아이템은 새롭게 나온 아이템들이 아직은 부족하다고 생각하나 보네요. 명멸검을 제외하고는 다 버프받고 명멸검은 공격속도가 너프 받습니다. 마지막으로 증강체네요. 증강체는 라아스트 영웅 증강 또 다른 자아가 버프를 먹습니다. 라아스트는 육선봉 버전으로 많이 쓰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사회 과다치유 재빠른 처치 너프. 최후의 보루는 좀 크게 너프 받습니다. 기존의 경험치 칠십 주던 걸 삼십으로 너프, 경험치 사십 너프는 좀 많이 크네요. 그리고 극진한 헌신 삼 골드 주던 걸 이 골드 주는 걸로 너프 받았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이제 시즌 중반이 지나가니까 밸런스도 잘 맞는 것 같네요. 다음에는 십사 점 육 패치 티어 덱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